한·미 양국이 경주 정상회담 합의 내용을 담은 조인트 팩트시트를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와 우라늄 농축 재처리 확대를 공식 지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핵추진 잠수함을 한국에서 건조하기로 한·미가 뜻을 모았으며, 우라늄 농축 재처리 확대를 위해선 한·미 원자력협정 개정 등 추가 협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도 한국의 공격형 핵잠 건조를 승인하고 연료 조달 방안까지 협력하겠다며, 관련 절차가 한·미 원자력협정과 미국 법을 준수하는 범위에서 이뤄지는 한국의 민간용 농축 재처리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농축 재처리는 철저히 경제산업적 목적일 뿐 핵무장과는 무관하다며, 이를 핵 잠재력이나 핵무장론과 연결하는 해석에 선을 그었습니다. 이번 합의로 미 해군 함정을 한국에서 건조할 길이 열렸고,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추진과 주한미군의 지속 주둔, 미국의 확장억제 공약 재확인도 함께 명시됐습니다. 3,500억 달러 대미 투자와 관련해선 상업적 합리성이 담보된 사업에만 투자하기로 해 사실상 무상공여 아니냐는 우려를 불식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관세 부분에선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25%에서 15%로 인하하고, 반도체 232조 관세에서도 대만 등 경쟁국보다 불리하지 않은 조건을 보장하며, 한국은 국방비를 GDP의 3.5% 수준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